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런업입니다. 오늘 컨텐츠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. 오월 십삼일부터 제가 지금 녹화하고 있는 이 시점은 십 일인데 그러니까 삼 일 후부터 전동 킥보드류 법안이 개정이 됐습니다. 저는 이제 스케이트보드긴 하지만 어차피 같은 쪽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헬멧을 미착용하면 과태료가 이만 원인가 붙습니다. 그리고 삼치기 안 되고 조명장치 달아야 되고 차도나 자전거 도로, 한강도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달리면 괜찮다고 해요. 일단 이렇게 확실한 가이드라인이 생겨서 저는 너무 환영이고요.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제 리뷰를 이걸 쓰고 요즘 마스크도 껴야 되니까 마스크도 끼고 해봤는데
발이 아파가지고 서 있는 게 힘들어서 다 쓸 수가 없었습니다.
그래서 제가 이걸 헬멧 쓰고 다 한번 찍었다가 막 오디오가 다 뭉개져가지고 다시 찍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의 리뷰를 위해서 헬멧을 벗고 나온 장면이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헬멧은 꼭 쓰셔야 되고, 저 그래서 이거 이, 이 목 입부분 없는 오픈형 헬멧 그거를 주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고 있어요 지금. 이 영상 이후로는 이제 보드 탈 때는 항상 헬멧이 들어가 있겠죠. 아무튼 그 점을 조금 감안해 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Now everybody sing that shit.
만약에 여러분이 사람들 눈에 띄는 게 싫으시다거나 주로 장거리를 이동하신다거나 그냥 나는 재미보다 편한 게 좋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동수단으로 전동보드는 비춥니다. 하지만 여러분이 남의 시선, 눈치 안 보고 이동거리도 비교적 단거리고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데다가 약간의 리스크를 감수하더라도 재밌고 모험적인 이동수단을 원하신다면 이 스타크보드만한 게 없습니다. 예를 들어 지난번에 제가 이런 일이 있었어요. 스튜디오에서 압구정 현대백화점까지 아이더블유씨 미팅 갔다가 미팅 한 삼십 분 하고, 그리고 거기서 가로수길에 있는 그 병원 진료, 저 호르몬 맞는 거 그거 받고 도산공원에 있는 포토 오픈 행사 가서 얼굴 도장 찍고 오는 데까지 이 세 탕을 뛰는데 한 시간 안에 끝냈었습니다. 바로 제가 그 뒤에 미팅이 있어가지고 되게 급했었어요. 만약에 그때 내가 차로 이동했었으면은 차 빼고 주차하고 막 발렛 기다리고 발렛비 나가고 차 막히는 건 당연하고 이렇게 한 시간 안에 세 탕 뛰는 일은 불가능했어요.
내가 이 보드 탄 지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 보드를 탄 이후부터는 차를 거의 진짜 안 탑니다. 방금 전에 보신 듯 아시겠지만 반경 육, 칠 킬로미터는 진짜 이게 제일 좋아요. 이 대형 킥보드도 되게 좋은 대안이긴 한데 이거 그리고 따릉이도 되게 좋은 대안이긴 한데 진짜 정작 필요할 때 주변에 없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이게 남의 거고 막 다룬 물건이다 보니까 탈 때마다 조금 불안한 건 사실입니다. 이동수단은 감각 같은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. 이게 가속감이라든지 브레이크감 이런 게 중요한데 아무래도 되게 낯설죠. 게다가 저는 이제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양손을 다 쓰는 거는 좀 되게 불편하더라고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.
물론 이 보드도 단점이 있습니다. 킥보드에 비해서 되게 작다 보니까 배터리 용량이 작아가지고 실제로 제가 타보면 한 육 킬로미터 정도 타는 것 같아요. 언덕길 있고 막 이렇, 이렇다고 가정했을 때. 그리고 이게 바퀴가 지름이 조금 작다 보니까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이런 요철 있잖아요. 이런데 이런데 이런 이런데 넘어갈 때 진짜 위험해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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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질 수 있어. 우와! 이렇게 된다니까. 이게 진짜 위험해. 이런 점 때문에 스타크 디티 프로 모델의 하드코어 버전, 업그레이드 버전인 스타크 엑스티가 출시됐습니다.
Rock your body, buddy, everybody, anybody. When I rock a body, everybody, anybody, I ain't rap.
일단 속도가 엄청 빨라요. 튀어나가는 속도 자체가 다릅니다. 이거 머리 날아가는 거 봐.
Bridge. I'm polishing a bottle of Hennessy. I'm done with the pleasantries. Nobody can mess with my energy. I felt both sides of the jealousy.
와! 제가 끝까지 당겨보니까 실제로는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
I was just a snot
아니 그리고 주행거리도 스펙상으로는 육십 킬로미터라고 돼 있는데 육십 킬로미터를 간다고?
Where the break is at? I ain't here to take it back. I break the bank.
이게 지금 우리가 리뷰 찍느라고 거의 한 두 시간 탔는데 한 칸도 안 떨어졌습니다. 배터리가 한 칸도 안 떨어졌어요. 이게 타이어가 엄청 크고 서스펜션이 있다 보니까 어, 요철 넘어갈 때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. 지금 리무진이야. 오, 여기 사람이 꽤 많네. 그 제로백 비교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쉬는 날 해가지고. 엑스티가 얼마나 제로백이 빠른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기다가 드래그 레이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똑같이 출발을 해가지고 이 저 골목길 끝까지 탈출을 누가 먼저 하느냐 승부를 가려보도록 하자. 삼, 이, 일, 땡. 안 돼! 상대가 안 돼! 상대가 안 돼, 상대가. 그래서 내가 이거 만약에 내가 강남역까지 간다, 좀 멀리 가야 된다, 그럼 제가 이거 탑니다. 배터리 한 칸 달았어. 그러다 보니까 스타크 디티에 비해서 엑스티는 무게가 되게 무거워지고 무식하게 커지긴 해서 들고 다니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여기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끌고 다닐 수가 있어. 이렇게 어, 이렇게 끌고 다니는 거야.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예. 이런 거는 뭐 가뿐하지. 자기는 디티가 난 것 같아, 이게 난 것 같아?
이게 적응하기 어려운데 한번 적응하면 훨씬 안정적인 것 같아요.
안정적이지.
네.
오늘 처음 탔잖아요, 자기는.
네.
죽을 것 같았어요, 오늘?
좋을 것 같았어요.
어, 무겁긴 엄청 무거워. 이게 제가 알기로도 그렇고 스타크보드 사장님 말씀하신 것도 그렇고 이 성능에 비해서 가격이 엄청 싸다고 하는데 이게 아 이게 사십구만 구천 원이야?
디티가 사십구만 구천 원.
이게 아마 육십구만 원이었던가.
육십구만 구천 원.
그치. 그러니까 칠십만 원, 오십만 원.
그러니까 이 성능에 비해서 다른 타사 스케이트보드들에 비해서 가격이 되게 싸다고 합니다. 근데 뭐 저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거 주구장창 타고 댕, 댕기지 않습니까? 근데 진짜 뽕을 뽑고 있습니다. 특히 뭐 이거를 제가 지금 소개를 하는 영상이긴 한데 얘는 너무 거대해가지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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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, 디티 프로가 메이저긴 해요. 아, 근데 얘 너무 재밌던데 오늘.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이거 뭐 간지 때문에 타고 그런 건 아니고 저는 진짜 수, 진짜 순수하게 너무 이게 경제적이고 효율적이고 그리고 그 조금만 이동 시간이 있을 때 너무 재밌잖아. 근데 지금 되게 보드타기 되게 좋은 날씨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레저로 어, 저같이 그냥 하드코어하게 막 타고 다니는 거 좀 힘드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레저로 한번, 이게 되게 재밌거든요. <laughs> 한번 고려해 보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빌겠습니다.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유바. 뭘 찍고 있어? 어.
Rock your body, buddy, everybody, anybody. When I rock a body, everybody, anybody. I ain't body rap. I am not a copycat. Put 'em at the bottom of a body bag, throw 'em off a bridge.
이, 일, 출발! 오! Yes!